이천일 년 팔월에 추가된 노래하는 섬과 숨겨진 계곡은 리니지를 처음 시작하는 유저들에게는 천국과도 같은 장소였습니다. 사실 이 초보존이 생기기 전까지는 초반 육성 단계가 너무나 힘들었던 게 사실이었죠. 초보존은 갓 시작한 유저들이 차근차근 성장하기에 알맞은 몬스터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기초적인 던전과 보스가 있어 지금의 튜토리얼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던전의 보스를 잡으면 계곡의 증표라는 초보존에서만 얻을 수 있는 목걸이를 주기도 했지요. 비밀 지하 통로가 있어서 초보존을 잘 이용하면 말섬과 본토를 오갈 수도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에는 초보존이 리뉴얼되어 좀 더 다양한 몬스터를 만날 수 있었고 초보자를 위한 전용 장비가 드랍되어 편의성이 더욱 상승했지요. 초보존 덕분에 초반에 레벨업이 힘들어서 접는 경우는 거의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카오 신전이 있는 골밭의 오른쪽에는 포도밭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근처에서 장로가 많이 나와 장로밭이라고 불린 지역의 한가운데 있던 지역인데 여러 사람들의 만남의 장소나 혈모 장소로 종종 이용된 지역이었죠. 우드백 마을의 남쪽에서도 포도밭이 있긴 했는데 보통 포도밭 하면 켄트 마을과 글루딘 마을 사이의 포도밭을 먼저 떠올렸습니다. 포도밭은 제재소, 슬라임 경기장과 함께 그 시절의 역사와 이야기가 시작되는 대표적인 장소였죠. 린조씨가 그 시절 추억을 되짚어보는 길잡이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